자, 끝까지 다 먹어줍니다. 자, 끝까지 다 먹어줘요. 그리고 요, 요로 가요, 오히려. 오! 뭐, 들켰다. 아, 그래, 오케이. 이번, 이번 판의 미션을 연속 두 개를 성공시켜버리겠어. 담원의 너구리 쇼메이커 선수가 공속을 들거든요. 또 저도 이제 너구리 쇼메이커 가잖아요. 너구리 쇼메이커 플레임. 저희는 같은 문파예요. 그러니까 현대 느낌으로는 이제 같은 네트워크나 같은 학파의 소속이기 때문에 같은 커리큘럼을 공유한다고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라이즈 공속 학파의 장로로서 플레임, 너구리 쇼메이커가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약간 삼마 이런 느낌. 삼존, 삼 대 천마. 플레임, 너구리, 쇼메이커. 컷. 흠씬 두 줄을 패버렸죠? 아니, 나 혼자도 죽일 것 같긴 하다 근데. 처형. 미안하다. 얘 텔이 있을 텐데. 자, 재미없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밀어서 타워 안에 있는 거 때려줍니다. 그러니까 deny 하는 거 재미없죠. 그래 그래, 케일 선pick하면 응징 당해야지. 자, 이거 top dive 한 번 더 할 것 같죠? 이 각이 보니까 그브가 여기 있죠? 아, 그 육인데? 아니, 한 번 치고 빠지면 돼. 컷. 아, 정글 잘한다 너. 케일 정글 탓하겠네요 이제. 자, 여기서 집을 안 가고 케일을 또 솔킬 딴다면? 자, 줄랑 말랑 하면서 스킬 안 맞아주고 E W Q 하고 빼기 Q 빗나가기. 까비. 자, 무빙해서 Q를 좀 피해주고 Q E W Q 평. 다시 E Q 평. 아야. W E Q. 자, 끝까지 다 먹어줍니다. 자, 끝까지 다 먹어줘요. 그리고 요, 요로 가요 오히려.
어? 뭐, 들켰다. 들켜버렸다. 미니언 어디 있는지 들켰어. 미니언 때문에 들켰어. 그래서 이거 보세요. 르블랑이 먹을 웨이브가 없어요. 이거 엄청난 플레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타워에 데미지도 줬어요. 그리고 여기에 텔포 타서 터뜨려 버린다면 이 홍길동, 풀길동. 어어. 아이, 아, Q, E, Q? E, Q? 아, 아이. 네, 라이즈하기 너무 좋은 판이었어. 내 생각엔 케일이 시청자야. 이게 라이즈가 케일 상대로 정말 좋거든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갱은 갱이고 이건 이기고 공과 사를 좀 구분해야죠. 그부 죽게 놔둬야겠다 이번에. <laughs> 아니 그부가 그부가 타는 척한 게 더 레전드야. 이것이 바로 top이다.
미션 성공.
그 이 점 오도 이겼죠? 이것도 성공입니다. S 없는가? 내가 나잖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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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금 브론즈 같았다.
제가 라이즈 미션 성공 누른 거 아닙니다. 이분이 직접 누르.
아니 근데 원래 이거 스스로 누르는 거 아니야? 아, 그런 거야? 아, 나 몰랐지. 그런 거였어, 몰랐지. 어, 미안해. 궁버그를 단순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심화 버전으로 이중 하려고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딱 국물 타서 나도 갈 것처럼 탄 후에 우리 팀만 보내고 나는 안 가서 크리에이티브한 상황을 만들어 내려고 했는데 아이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만들어주지 않았죠.